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서울휘입니다. 네, 오늘은 10월 마지막 날이네요. 네, 참 요즘에 시간이 참 빠릅니다. 매일 좀 돈이 될 만한 그런 물건들, 우리가 투자를 하면은 괜찮은 그런 물건들을 찾아서 같이 매일 살펴보고 있어요. 오늘은 그 토지 및 건물, 그러니까 지분 나온 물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분당구 서현동 지하에 나온 상가입니다. 2018 타경 57365. 그러니까 절반이 나온 거예요. 지금 보니까 대지권이 1.4평, 전용 면적이 4.1평. 이거 나오죠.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. 감정가 7,700. 그러니까 이게 한 호에 지금 B102호의 절반이 나온 겁니다. 여기가 어디냐? 그 서현역, 네. 서현역 분당선 거기에 지금 익스트림 VR 가상현실 놀이공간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의 절반. 뭐 자료가 별로 없어요. 지금 뭐 없어 뭐가. 예. 나오죠? 2분의 1. 좀 살펴볼게요. 보면은 지금 이렇게 상권이 아주 활발합니다. 여기 전자지도를 잠깐 보면 서현역 있고 여기 상권이 이렇게 여기 앞으로 뒤로 이렇게 아주 활발하게 돼 있죠. 살아 있습니다. 아주 뭐 지하고 뭐 다 잘 돼요. 워낙 또 젊은 친구들도 굉장히 많고 옛날엔 진짜 더 핫했던 것 같아요. 예. 여기에 지금 서현역이 나와 있는 상가고요. 사진 나온 거 볼게요. 이렇게 뭐 위에는 뭐 맥주 창고, 뭐 방탈출 게임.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그 10대, 20대 젊은 친구 대상으로 한 그런 업종들이 지금 많이 포진해 있는 거죠. 지하에 보니까 이걸로 지금 오감만족 익스트림 VR. 저는 이제 가본 적이 있어요, VR. 그랬더니 어우, 생각보다 이게 조금 어지럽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이게 좀 <laughs> 어지럽더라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머리에 뭘 쓰고 하는 거죠. 예전에 제가 이거를 관심이 굉장히 많았는데, 뭐냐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 어차피 이것만 쓰고 하면 되니까 그럴 줄 알았는데, 이것도 보니까 이 들어가는 장비가 사실 굉장히 커요. 그러다 보니까 공간도 어느 정도는 차지하게 되는 것 같고, 이것도 뭐 접근하기 좋은, 어떻게 보면 또 입지가 괜찮은 곳에 뭐 들어가야 되는 조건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지하, 지상층 근데 많이 들어가겠죠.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익스트림 VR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몇 개 호예요? 지금 몇 개 호가 지금 있는데, 그 중에 요게 절반이 지금 나온 거예요. 절반 이렇게.
어떻게 보면 지금 이거를 얘를 빼거나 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뭐 이건 100% 재계약을 가는 거고, 이 만일에 통으로 나왔다, 2분의 1이 아니라 전체가 나왔다 하면 이건 뭐 그냥 재계약 가는 거죠. 근데 이런 지분 물건의 특징이 뭐냐, 대출이 잘 안 나온다는 거죠. 대출 문제가, 예. 이걸 좀 더 떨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예. 워낙 또 이건 뭐 워낙 유동인구도 많고 워낙 자리를 잡은 상권이기 때문에 뭐 지하에도 뭐 괜찮아 보입니다. 예. 그래서 이런 물건 실제로 뭐 잘 되고 있는지 뭐 한번 볼까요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많이 올라왔네요. 서현점 이렇게 있죠. 익스트림 VR 서현 놀거리 18년 때만 올라온 거 보니까 영업한 지는 지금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. 구독층보다 훨씬 많네요. <laughs> 자료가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 뭐 빼거나 이러거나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냥 가는 겁니다. 이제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. 사진 잘 찍었네요. 설명도 해주고, 애기들 하긴 머리가 아프다는 거 좀, 어지럽다는 거 그런 거. 그러니까 시설 같은 경우는 뭐, 서현역 익스트림 VR. 다른 것도 하나 볼까요? 둘 다 가볼 만한 거. 2017년, 17년 12월, 17년 12월. 벌써 지금 거의 이게 2년 된 것 같아요. 2017년, 7년, 19년 2월, 18년, 17년 12월. 2017년도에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. 17년 12월쯤에. 굉장히 많네요. 와. 많이 가는 것 같아, 사람들이. 오감 만족 해가지고. 지분은 나왔지만은, 나름 좀 괜찮아 보이는, 물건이네요. 어떻게 보면. 별거 다 하네요. 이런 거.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더 많아질 것 같아요. 그죠? 뭐, 알겠습니다. 대충 뭐 알 것 같아요. 뭐. 인근의 매각 물건 한번 볼까요? 인근의 매각 물건. 이런 자리 잡은 상권은 사실은 뭐, 서현역 그쪽에 이제 메인 상권의 경매 물건이 거의 다 잘 나오지가 않죠. 가끔 나오긴 합니다. 서현동 이게 1층 1-145, 현대프라자 1층 145 뭔가요? 커피숍 보조 영업장. 아, 이런 게 있었네. 5,176 12평. 가우디 미술학원. 아, 교보.
이 위치를 봐야겠는데요. 아, 여기 위치 좋네요. 요 자리군요, 요 자리. 이런 게 경매 나와가지고 예전에 3억 500에 낙찰됐던 게 보이고요. 효자촌 상가 있고, 보람코아. 요 건물은 또 많이 나와요. 요 건물. 보람코아 건물. 그렇죠? 이거 많이 나왔어요. 이 건물이 좀 뭐라 그럴까? 관리가 좀 잘 안 된다고 해야 되나? 저도 임장을 여기를 몇 번 갔어요. 저 좀, 아우. <laughs> 이게 좀, 여긴데, 옛날에 이거 위고, 이것도 경매 나온 적이 있고요. 예. 이거 보면은 이 동일 물건, 동일 번지 매각 물건 하면은 이 위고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1층, 이거죠, 이거. 이게 위고. 14억 5천. 위고 맞죠? 예. 1억 5천5백. 이것도 임장 갔을 때 뭐 더 다시 들어갈 거다, 뭐 결국에는 경매 낙찰돼가지고. 예. 그러니까 그런 걸 믿을 게 못 되는 것 같아요. 부동산 갔더니 다 그 얘기 하더라고. 그러니까 저건 다 경매 취하될 거라고. 여기가 약간 문제가 있었어요. 그때 임장 갔을 때도 엘리베이터가 뭐 좀 그 차량용 그 주차 차 리프트가 뭐 고장나고 뭐 주차장을 지하로 들어가는 걸 못 가게 막아놨더라고요. 그런 기억도 나고. 아무튼 건물이 관리가 좀 제대로 좀 되지 않고 있다는 느낌을 좀 받았었죠. 이런 건 좋죠. 예, 좋습니다. 괜찮았어요. 임대료도 그때 4, 500 됐던 것 같고, 권리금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이 물건. 그래요. 예. 오늘은 지분 물건 한번 살펴봤어요. 마우스를 소리나게 했더니 굉장히 신경 쓰이게 소리 나네요. 예. 다음부터는 좀 끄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이 물건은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은행 대출이 없다는 겁니다. 은행 대출이 없다는 거. 강제 경매 보이면은 예. 지급명령, 양수금 뭐 돈을 못 받은 것 같아. 그래서 지급명령을 통해서 경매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. 살짝 그런 것도 의심해 볼 수 있죠. 어떤 일부러 정리를 하기 위해서. 근데 이게 지분 물건이다 보니까 약간 그건 아닌 것 같고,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지금 은행 어떤 그게 없을 때는 꼼꼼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. 공유자가 매수할 수도 있겠네요. 그래도 우리는 이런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상권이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. 네.
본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부산으로 가서 풋옵션 특강을 또 진행해요. 네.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있어요. 임장 가실 때도 좀 따뜻하게 입고 가시고요. 네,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